팔뚝, 처진 팔뚝살을 야무지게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쪽 손을 펴주신 다음에요. 주먹을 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이번 손을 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엔 팔꿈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엔 팔을 쭉 펴신 다음에 엄지손가락 한쪽은 앞쪽으로 길러주시고요. 한쪽은 바깥쪽으로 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빨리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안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바깥쪽으로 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꿈치를 틀어주시는데 같이 틀어주시고 반대로 비꼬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을 확장하시는데요. 팔꿈치까지 붙여주세요. 붙여주신 다음에 팔꿈치가 얼굴까지 가도록 쭉 밀어주세요. 호흡 후 내쉬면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바로 한 번 더 갈게요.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바로. 이번엔 주먹 쥐시고요. 하나, 둘, 셋. 네, 빨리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손을 앞뒤로 휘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상체를 숙이시고 팔꿈치를 겨드랑이 옆에 붙여주신 다음에 kickback, 왼손 kickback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확 지키신 다음에 쭉 뽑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바로. 팔을 쭉 펴신 다음에 아까처럼 손바닥 세워주시고요. 하나, 둘, 굴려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